자, 이 시간에 기독교 세계관 주제는 이제 신문을 보다가 전에 한번 알고 있었던 문제인데 이것도 우리 기독교 관점에서 꼭 다뤄야 될 문제라 다루는 건데 뭐냐면 이 저주 인형에 대해서 좀 다룰게요. 저주 인형. 어, 그 옛날 그 우리 무속 신앙 가운데, 옛날 무속 신앙 가운데, 에, 내가 좀 미워하고 싫어하는 사람, 죽이고 싶도록 어, 그러한 싫어하는 사람이 있으면 이렇게 집, 이 집, 옛날 그 벼, 추수하고 난 다음에 집단, 이 집으로 사람 모양, 아니면 나무로 사람 모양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음침한 장소에서 그 모형, 그 인형에다가 막 침을 꽂고 막 그런 게 있어요. 우리 옛날 전통 그런 거 있어요. 그래가지고 무속신앙이 있다고. 그래서 그렇게 하면 그 사람이 저주받는다. 그런데 이게 우리나라만 있는 게 아니라 남미나 유럽에도 그렇고 아프리카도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실제로 실제로 내가 누군가를 저주하고자 하는 그런 마법이나 그런 마술을 걸면은 진짜 죽는 경우도 많았어요. 지금 남미에는 이런 게 아직도 굉장히 활성화돼 있어요. 그래서 진짜로 누군가를 내가 죽이고 싶으면 그 저주 인형을 만들어가지고 막 칼을 꽂거나 뭐 비닐로 막, 막 그 바늘로 막 찌르거나 불태우거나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남미의 이런 주술사들이 이런 방법을 많이 써요. 그래가지고 이 주술사들한테 찾아가서 내가 누구를 죽이고 싶은데 아주 그냥 저주를 걸고 싶은데 어떻게 하냐 그러면 그 주술사가 그걸 만들어줘요. 만들어갖고 실제로 그 사람에게 해를 가하도록. 근데 이게 꾸며낸 얘기가 아니라 실제로 있어요. 실제로 있다고. 부두교에도 있고, 어, 아프리카 주술, 주술사들도 그런 걸 한다고. 그러니까 이 저주 인형이라는 게 지금도 이런 인터넷 쇼핑몰 보면 저주 인형 딱 검색하면은 팔아요, 다. 판다고. 근데 사람들이 이게 어떤 특정한 사람이 이렇게 뭐 그냥 뭐 흥미로 재미로 이렇게 하는 정도가 아니라 이제는 이게 굉장히 많이 확산이 돼요. 그래가지고 왜 이런 걸 하느냐 조사해 보면 뭐 스트레스, 미워하고 적대감, 증오감, 막 죽이고 싶은데 복수하고 싶은데 차마 못하니까 그런 저주 인형을 대신 해가지고 그걸 푸는 거예요. 쉽게 하면 원한을 푸는 거예요. 근데 그게 상당히 그, 그, 그렇게 한 사람이 그걸 하고 나니까 심리적으로 굉장히 스트레스가 해소되고 심리적으로 굉장히 그 압박감이 막 이렇게 풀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유행을 하고 있어요, 이게. 아. 근데 여기서 우리가 진짜 이게 조심해야 될 게, 그 저주를 걸면 저주가 가요, 진짜. 근데 또 하나 알아야 될 게 있어요. 남을 저주하면 자기도 저주받는다는 걸 알아야 돼요. 내가 누군가를 저주하면 나도 저주받아요. 이게 영적인 원리예요. 이게 영적인 거예요. 어. 그래서 마귀나 귀신은 우리 사람들의 증오심을 먹고 이 마귀와 귀신이 활동하는 거라고. 근데 우리 사회 보니까 이 저주 인형이 굉장히 확산이 많이 돼가지고 저주 인형을 쇼핑몰에서 구입해가지고 내가 뭐 회사에서 보니까 뭐 직장 상사 특히 많더라고요. 직장인들. 그다음에 뭐, 뭐 내가 나하고 이해관계가 걸린 누구, 특정 누구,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 대상자들도 다양해요. 뭐. 그러면 이제 그 사람의 이름을 써붙여갖고 막 바늘로 찌른다든가 막, 막 그런 짓을 하는 거 가지고 저주받으라고. 어. 그러니까 직접적인 복수는 할 수 없고 그렇게는 못하니까 그 저주 인형에게 대신 그 사람을 지칭한 인형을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이제 자기, 자기만의 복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름 자체도 저주 인형인 거예요. 네. 그러니까 누군가가, 근데 이게 만약에, 근데 뭐 법적으로는, 근데 뭐, 어, 그 변호사가 그런데 그건 법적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법적으로는. 그 자체만으로 뭐 그게 사법으로, 뭐 법의 문제는 전혀 없다고 하더라고요. 뭐 인터넷상에서 이제 뭐 누군가를 특정한 누군가를 뭐 이렇게 지칭해서 하면은 뭐 그게 사실이든 아니든 어쨌든 명예훼손으로 되긴 하지만 내가 뭐 저주 인형을 만들었어요. 구입해서 뭐 누구, 뭐 친구든 누구든 해가지고 근데 그게 뭐 드러났다고 해가지고 그게 법적으로는 문제가 되는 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영적으로는 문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저주 인형을 자꾸 이런 일을 하는 사람들은 그게 실제적으로 그 사람에게 저주가 갈 수도 있지만 자기가 저주를 받을 수 있다는 것도 생각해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에 있어서 우리 마음에 어떤 증오와 저주심, 증오하는 마음, 미워하는 마음, 이게 다 뭡니까? 살인하는 마음이에요. 살인하는 마음이라고. 근데 내가 그런 적개심을 가지고 누구를 미워하면 그건 고스란히 또 내가 받는 거예요. 그래서 조심해야 된다고. 그래서 성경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누군가를 저주하고 그러는 거를 성경은 금하잖아요. 단 하나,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에게는 저주를 받을지어다라는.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거는 이미 벌써 그거는 뭐 굳이 저주를 내리지 않아도 이미 저주받은 상태예요. 근데 우리가 어떤 사적이든 공적이든 간에 지금 이런 저주 인형이 막 유행하다시피 해가지고 특정 누군가를 저주하는 이런 형태의 문화는 절대로 기독교적으로 절대로 이건 받아들여서도 안 되고 좋은 문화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좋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영적으로 주술에 걸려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귀신에게 걸리는 문제라고요. 그러니까 귀신은 그런 걸 이용해서 역사한다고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저주 인형이 그럼 왜 생겼냐? 그 왜 생겼겠어요? 그만큼 우리 한국 사회가, 우리 한국 사회가 그 어느 때보다도 이 사람들과의 관계가 어때요? 굉장히 거칠어졌어요. 거칠고 과거보다 훨씬 더 사람들이 사람을 상대하는 데 있어서 잔인하고 복수심, 증오심, 이게 더 유감없이 유감없이 발휘되는 그런 세상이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뭐 정치든 뭐 여러 사회 문화에서 봐요. 내가 자주 얘기하지만 여러분 삼십 년 전이나 이십 년 전의 드라마하고 지금 드라마하고 비교해봐요. 너무 차이가 나요. 사십 년 전의 드라마하고 지금 드라마 봐요. 너무 차이가 나요. 과거 드라마에는 좀 잔인해봐야 뭐 그냥 사람 좀 때리고 그냥 가상적으로 뭐 사람 죽이는 뭐 그런 그 정도인데 지금은 어때요? 복수 대행하는 프로그램이 있죠. 어, 그 다음에 뭐 아니 노골적으로 어, 악귀 같은 마귀 저주하는 프로그램이 있죠. 잔인하게 사람을 어, 하여튼 그 음모로 해가지고 잔인하게 사람을 걸고 넘어지 그런 프로그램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종편, 넷플릭스, 어, 일반 공영, 공영방송에도 보면은 이 저녁 드라마 보니까 진짜 도저히 이걸, 야, 어떻게 저런 거를 일일 연속극이라고 매 저런 걸 방영하지? 보면은 그냥 복수에 찬 남녀가 서로 죽이고 파괴하고 속이고 전부 그런 내용이에요, 전부 다. 과거 드라마에 그런 내용 없었어요, 진짜. 없었다고. 과거에는 그런 내용은, 그런 내용이 만약에 나왔다가는 당장 방송 심의에 걸려갖고 그거 못한다고. 근데 지금은 어때요? 지금은 엄청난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내용들이 버젓이 드라마, 영화로 나와요. 그러면서 무슨 뭐 우리 사회 범죄가 증가한다는 뭐, 뭐 잔인, 무슨 뭐, 나는 이해가 안 가는 거야. 아니, 방송에서 버젓이 그런 내용으로 영화, 드라마가 누구나 다 볼 수 있게 나오는데, 뭐 갑자기 무슨 뭐, 무슨 뭐 묻지마 충동 뭐 어쩌고 저쩌고. 참 웃기는 짓이라고, 웃기는 짓. 아니, 한쪽에서 그런 것들을 과감없이 드러내는 문화를 왕성하게 나분하면서 한쪽에서는 왜 그러냐, 무슨, 이게 무슨 사회 현상이냐. 이거 여러분 게임 있죠.
나는 게임, 여러분 그 우리가 우리는 뭐 게임을 안 하, 나도 게임은 안 하지만 게임 보면 잔인한 게임도 굉장히 많아요. 그럼 그 게임이 그 게임을 하는 그 사람들에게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요? 물론 어떤 학자들은 아, 별 영향이 없다. 어, 근데 절대 그랬잖아요. 양심 있는 학자들은 상당한 영향을 많이 준다 그래요. 총질을 하거나 사람을 칼로 베어 죽이거나 찢어 죽이거나 두들기 그런 그 엄청 우리가 생각한 것 이상으로 잔인한 게임들을 청소년들이 또 젊은 사람들이 그냥, 그냥 심심하니까 재미로 그걸 막 두세 시간씩 한단 말이에요. 그거를 일 년 열두, 일 년 내내 하루에 한 주에 한 서너 번만 해도 그게 과연 그 사람의 정신과 마음에 영향을 안 미치겠냐고요. 영향을 미치죠. 안 미치겠어요? 미쳐요. 그러니까 이 저주인형이라는 것도 그냥 나온 게 아니에요. 사람들 마음속에 조금만 자기하고 이해관계가 다르고 뭐 좀 인간관계가 좀 흩어지면 저 자식 저거 죽여버리고 싶어. 근데 차마 죽일 수는 없으니까 어떻게 할까? 어디서 들은 건 있어갖고 아 그래 저주인형? 우리 역사에서 그 저주 그, 그 역사 누구 어떤 여인이 그 지금 지금 생각 저주했다가 그 세종실록에도 아 저 저 실록에도 나온다고 하더라고. 어. 저주했다가 그냥 그것 때문에 어? 죽어 저, 저, 저 국가에서 처벌받았잖아요. 조선왕조 실록에 나오더라고. 어. 봐요. 이거는 영적인 걸 떠나서도 문제가 있는 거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아, 우리 시대 사람들이 이렇게 서로 저주하는구나. 서로 저주하고 서로 미워하고 죽이고 증오심을 가득 담고 있구나. 겉으로는 아, 그냥 웃으면서 아무렇지도 않지만 뒤돌아서면 저걸 죽이고 싶다. 아, 저거 아, 미워. 막 미움, 미움이 막 극도로 하니까 오죽하면 쇼핑몰에서 저주 인형을 팔겠냐고요. 그게 굉장히 많이 나간대. 그래서 그 판매자가 심지어는 그 판매자조차도 이런 게 많이 팔리는 것 자체도 자, 이게 자기로서도 참, 아, 참 안 좋게 여긴다. 판매자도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얼마나 심각해. 이게 오죽하면은 이런 공공 언론에도 나오겠습니까? 그만큼 많다는 거예요. 그만큼. 음. 그러니까 성경 말씀대로 마지막 때 되면 사람들이 사나워진다 그랬잖아요. 이런 식으로 사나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그냥 저주인형 자체도 문제인데 누군가를 내가 저주하는 것도 문제고 또 그로 인해서 자기도 분명히 영적으로 악한 영향을 받을 거란 말이에요. 이런 것들이 자꾸 폭발하니까 뭐 흔히 얘기해서 막, 어? 뭐 묻지마 어쩌고 저쩌고 그런 현상들이 많이 나타나는 거예요. 마약도 똑같은 원리에 되는 것이고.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을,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두 세상을 같이 봐야 돼요. 하나는 보이는 이런 물리적 세계하고 초자연적인 거를 우리가 같이 봐야 돼요. 믿지 않는 불신자들이야 초자연적인 건 뭘, 뭘 알겠어 모르겠다. 그걸 조금이라도 안 사람들은 이런 저주인형 같은 거 함부로, 진짜 뭘 제대로 아는 무당들은 이런 저주인형 이런 거 절대 그렇게 권하지도 않지만 이거 위험하다는 걸 분명히 얘기해줘요. 어. 근데 사람들이 아 이거 뭐 그냥 재미로 하는 건데 뭐 아, 스트레스 해소되고 아 이거 하니까 좀 속이 풀린다고 하더라고. 근데 알아야 돼요. 본인이 누군가를 저주하면 본인도 저주받는다는 걸 알아야 된다고. 근데 그걸 모르고 그냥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아, 굉장히 참, 아, 이게 이런 우리 한국 사회 이런 사회적 현상이 이게 어떻게 이, 이렇게까지 사람들이 사나웠고 잔인해졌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청소년들이나 젊은 사람들 정말 게임 그거 진짜 조심해야 돼. 조심할 나보다 하지 말아야 돼요. 어, 잔인하게 사람 죽이는 그런 게임, 그거 해서 스트레스가 날려지고 하, 속 시원하고 그냥 재미로 하는 건데요. 뭐 그냥 온라인 게임인데요. 뭐 이거 가지고 절대 아니에요. 그거 반드시 영향을 받게 돼 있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들이 얼마나 지금 사람들, 마귀가 마귀가 결국은 모든 사람들, 믿지 않는 불신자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게 다 그런 도구를 통해서 영향을 미치는 거지. 무슨 뭐, 어, 무슨 뭐 공포 영화처럼 응? 입에 뭐 피 흘리고 응? 칼 머리 흐트리트리 나와가지고 뭐 그렇게 해서 마귀가 역사하는 건 아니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마법이나 마술, 주술 여전히 이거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어요. 절대 이거 없어지지 않습니다. 이건 세상 끝날까지. 왜? 마귀가 무저갱으로 지옥으로 쳐넣기까지는 마귀는 별 수단을 다해서 사람들을 자기 노예로, 어, 죄악의 도구로 사람들을 망, 망하게 하는 짓을 한다고요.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나 우리 청소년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절대로 이런 저주인형, 어, 절대로 이런 주술, 마술, 마법, 잔인한 어떤 그, 어, 잔인한 그 사람을 잔인하게 죽이고 폭력을 이루는 그런 드라마, 영화 이런 것들 절대 이런 거 접하면 안 돼요. 그거는 굉장히 악한 영향을 받게 돼 있다고요. 또 그런 거에 계속 노출되면 우리 자신도 자칫하면 거기에 휘말려 들어가요. 또 타인에게도 절대 좋은 영향을 미치지 못하니까. 그래서 여러분, 성령과 악령은 명백하게 차이가 납니다. 이런 저주 인형도 다 악령에 속한 거라. 귀신에게 속한 거예요. 이게 어떻게 단지 이게 뭐 그냥 재미로 할 수 있는 겁니까? 아니요. 재미로 하기에는 너무 끔찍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다고요. 실제로 저주 인형을 구입해서 누군가를 대상으로 이 사람을 그 지칭해가지고 이 하는 사람은 이미 벌써 살인한 자예요. 그를 죽이는 자. 이미 굉장히 극도의 극악한 그런 죄를 하나님 앞에 지은 거예요. 이 세상의 법에서야 안 걸리겠죠. 취급을 안 하겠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그거는 분명히, 그래서 마지막 지옥에 누가 갑니까? 목록 중에 보니까 살인자들, 회개하지 않은 살인자들이 지옥에 가요. 보니까 계시록에도 나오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저주 인형 이런 거 가지고 특정 누군가를 저주한 그 사람들도 살인자예요. 살인자. 살인자라고. 세상 법정에서는 취급 안 하겠지만 하나님의 법정에서는 너는 살인자다 하고 그 회개하지 않으면 지옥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알아야 될 건, 야, 이 세상에 이렇게 저주 인형, 우리나라가 이런 저주 인형을 판매하면서 이게 어, 엄청나게 사람들이 많이 구입한다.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뭐예요? 살인하고 있는 거예요. 살인. 죽이는 거예요. 파괴하는 거예요. 이거를 스트레스 해소, 내 뭐 미움과 살인 충동을 해소하는, 그렇게 포장하는 거, 이게 얼마나 끔찍합니까? 우리 성도들은 항상 성령 충만하고 성령의 열매를 잘 맺어야 돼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잘 맺는 성도가 그 사람이 진짜 좋은 성도예요. 바른 성도라는 거 꼭 명심하시고, 아, 이런 저주 인형이 사람들 사이에, 젊은 사람들 사이에 유행하고 있구나 하는 거를, 이런 문화적, 사회적 현상을 잘 또 어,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만큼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해야 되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과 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자기도 고통을 받고 남에게도 고통을 주고 서로 저주하는 이런 세상입니다. 이런 가운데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통해서 성령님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맺는 그러한 삶을 살도록 우리를 항상 도우시고 함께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